안녕하세요. 오늘의 교회사 삼백육십오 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교회 역사에서 이천 년 역사에서 오늘 어떤 일이 있었을까? 어제 약속드린 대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중세시대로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세시대에는 끔찍한 종교가, 그러니까 교회라는 말보다는 종교가 국가를 지배했을 때 찾아오는 참혹한 천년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하면 천이백구 년, 천이백구 년 오늘입니다. 오늘 알비파, 알비파, 예, 십자군. 아마 십자군 운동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어도, 에, 알비파, 알비파 이런 말은 아마 처음 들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아, 교회사를 처음 접하는 분들은 천이백구 년에 알비파 성, 어, 십자군 운동이라는 것도 있었나? 라고 할 정도로 여러분에게 아마 생소할 수도 있을 겁니다만은 제가 여러분들을 그 현장으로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보시면은 알비파, 아, 십자군으로 인해서 죽는 분들의, 예, 그림이고요. 그 다음에 네, 예, 또 하나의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알비파 십자군 운동의 하나의 거점이었습니다. 예, 카르케송이라고 하는, 에, 프랑스의 남부 지역인데요. 나중에 지도를 통해 가지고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의 알비파, 어, 예, 십자군으로 인해서, 예, 수만의 사람들, 방금 보았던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을 끌고 가서 이렇게 나체로도 좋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끌고 가서 이렇게 대학살이 일어난 현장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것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왜 어린이, 어, 저, 알비파 십자군 운동이, 예, 역사적으로 보면은 천이백구 년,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시작했다고 보면 천이백이십구 년까지 이십 년, 예, 이십 년 동안, 예, 좀 위에 올라갔네요. 예.
예, 이십 년 동안 이 십자군 운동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 남부 지역의 그 랑그독이라고 하는, 예, 예, 랑, 유이더라고요. 예, 랑그독이라고 하는 이 지역입니다. 그 툴루제하고 좀 가까운 데인데요. 여기에 살던 그 카타르파라고 하는, 예, 이, 이 카타, 이 카타르파 이단을 없애기 위해서 툴루제에 있는 그 레이몽 사 세를 시켜서 어, 십자가의, 십자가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들을 다 죽여도 된다. 어린아이부터 시작을 해서 어른에 이르는 모든 자를 이렇게 대학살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노첸조 삼 세, 예, 이노센트, 영어로서는 이노센트라고 합니다만은 이 사람이, 예, 명령을 내립니다. 아, 이때는 언제냐면은 이제 그 삼 차 십자군 운동이 끝나고 사 차 십자군 운동, 언젠가 제가 사 차 십자군 운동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사 차 십자군 운동과 그리고 뭐 사 차 십자군 운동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 당시에 그 어린이 십자군 운동도 있었고 그 다음에 알비파 십자군 운동도 있었고 이 세 가지가 같이 이노첸조 삼 세, 그리고 이때의 종교재판, 어, 종교재판소도 이때 이제 물론 이제 종교재판소라는 그, 그것은 이거 좀 제가 지우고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그 종교재판소라고 하는 말은 실제로 그 전에 이제 있었지만은 종교재판소, 제가 이것을 전공했습니다만은, 예, 어, 지금은 뭐라고 바뀌어졌느냐면은 홀리 오피스라고 하는 이 성무 이런 그 단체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Inquisition이라고 그러고요. 예, Inquisition입니다. 예, 지금 당시에 이제 로만 카톨릭이 십이 세기 되면서 이제 많은 이단들이, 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 예, 예, 정말 팔 세기부터 시작을 해서 그 악랄한 그러한 짓거리들을 참 많이 하질 않았어요. 교회에 뭐 국가 세상을 다스리면은 뭐 바로 된다고요. 성시화 운동을 하는 자들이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분들을 이분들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런 행동하면 안 돼요. 어, 청교도 시절이었던 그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잔인했습니다. 예, 기독교 종교와 그리고 교회는 분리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꾸 간섭하려고 지금 교회에 조금 졸부들이 조금 숫자 조금 모이면은 이 목사라는 자들이 예, 정치하는 사람들도 교회에 이제 들어오니까 그걸 더딥어 가지고 지가 군림하려고 뭐 총회장이 된다거나 또는 학장이 되고 싶다거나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예, 무슨 무슨 예, 연합회 회장을 해서 뭐 정치를 좌지우지 지 이상과 지 신념과 지 철학과 지 정치적 야욕을 발휘하는 거죠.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런 자들이요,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 현재에도 구더기처럼 드글드글거리고 있죠. 예, 저는 신학대학 안에서나 그리고 교회 정치 안에서나 교회에서나 보면 이런 자들이요, 예, 구더기처럼 이 들어붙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 교회가 왜냐면 자기 체제를 반대하니까 이런 거룩한 어, 홀리 오피스라고 하는 것을 지금은 이름 바꾸었습니다. 바꾸어 가지고 예, 자기 반대하는 세력을 얼마나 처단합니까? 교회 정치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주 처단하는 것을 보면요, 세상보다도 아마추어 이미지만 어설프지만요, 아주 잔인한 그런 자들이 뭐 대학교 안에나 또 거기에 들어붙어서 기생충처럼 살려고 하는 자들이 많죠. 뭐 그것을 제가 뭐 다 말할 수는 없지만 중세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막 이것에 대해서 저는 붕괴가 일어나는 것이죠. 교회가 정치에 참여하려고 엄두도 내지 마라. 엄두도 내지 마라. 라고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경고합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아무튼 어, 이때 당시에 알비파, 알비파 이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할 때 이것은 장소를 말합니다. 알비. 그러면 여기에 있던 이단들은 카타르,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카타르라고 하는 이단인데 카타르파지요. 근데 카타르파 십자군 운동이라고 하지 않고 왜 알비파라고 하느냐? 보통 이제 역사에서 뭐 그들이 당시에 뭐 천이백구 년에 그렇게 붙이지는 않았겠죠.
예, 우리가 카타르파 이단이라고 하지, 아, 참, 십자군 운동이라고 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당시에 이단들이요, 곳곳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아르메니아, 예, 아르메니아에서의 바울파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게 참, 예, 당시에 이단들이 아르메니아, 예, 아르메니아의 바울파, 바울파가 있었다고요? 여러분 잘 이해가 안, 안 되겠지만, 예, 바울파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발칸반도, 불가리아, 불가리아에서는 이단들이 보고밀이라고 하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보고밀. 도대체 이런 이단들이 어떤 이단들일까요? 제가 뭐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다 설명을 못하고, 예, 제가 이단의 역사라고 하는 책을 지금 집필하고도 있습니다만은 그것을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북부 이탈리아, 이탈리아 지역에 아놀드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습니다. 아놀드파. 예. 그 다음에 이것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남부 프랑스, 남부 프랑스의 베드로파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부 이탈리아, 이것도 북부 이탈리아고 이거는 남부인데요. 예, 남부 프랑스와 북부 이, 어, 여기에서 같이 이제, 예, 주둔하고 있던, 예, 정말 우리가 왈도파, 제가 왈도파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꼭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이들, 물론 이제 왈도파를 뺀, 왈도파를 뺀 이 모든 이단들은 진짜 이단들이죠. 정말 이단들이에요. 근데 이런 이단들을 이제 싹쓸이하고 싶으니까, 이제 남부의 베드로파라든가 남부 프랑스의 왈도파라든가, 뭐 왈도파가 뭐 피에몽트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니까, 이들이 독일에도 있었고 여러 곳에 있으니까 이들을 몽땅 다 죽여버리자 그냥. 이 공산주의 발상이죠. 어떠한 판을 딱 짜가지고 이 판 안에 딱 들어오면은 그냥 사각 딱 지어가지고 그 안에 들어오는 사람, 그 다음에 벗어나는 건 어쩔 수 없고 그 안에 들어오는 사람 그냥 다 죽여버려. 이제 이런 식의 공산주의의 발상, 예, 그런 사회주의의 이런 발상이, 예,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있거든요. 아직 뭐 중생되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만은, 이제 이런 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들에 대해서 어, 다 그 알비에 있는, 그래 알비의 주둔에 있는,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을 이제 중심으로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알비의 중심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카타르기 때문에 카타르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카타르파라는 사람들은 어디서부터 출발해서 왔느냐 보시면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 바울파라고 되어 있죠. 예, 폴리칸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폴리, 여기 바울파는 화살표가 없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어디서부터 왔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아마 이게 이 사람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게 아마 팔레스타인인 지역에서 어, 그리고 이집트라든가 이런 지역에서 아마 그 금욕주의자들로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이 바울파, 나중에 좀 있으면 제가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들이 이제 불가리아, 예, 그리고 보고밀이 되어졌고, 이들이 이제 왈도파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탈리아 북쪽으로 해서 이제 여기가 왈도파잖아요. 남부 이 지역이 왈도파가 이제 가는 지역인데, 그리고 난 다음에 카타르에 왔다. 에, 근데 카타르 지역에 이들이 이제 뭐, 어, 군소, 지금 같으면은 군소 교단들 뭐 이런 어, 사람들이 모여 있, 있었던 지역 같아요. 이 지역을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보여드리면 이, 이 지역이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알비 아주 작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알비, 그리고 알비에서 한 그 일곱 시 방향으로 가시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뚫루제가 있죠. 그 뚫루제에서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옆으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가면은 몽펠리아라고 하는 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님, 예, 이런 지역. 어, 피렌체 산맥이 가깝게 되어 있는 이 지역인데, 이쪽 지역에 항상 그, 그 이단들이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뭐, 뭐 이걸 우리가 뭐 믿어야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로만 카톨릭이 자기들이 만든 기록에 의해 그 외에는 어, 이분들이 남겨둔 기록들이 없으니까 한쪽의 이야기만 듣고 말할 수는 없겠죠. 자, 아무튼 카타르, 카타르 파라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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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이제 이렇게 출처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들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어, 보고밀파를 이야기해야 되고, 보고밀파를 이야기를 해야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어지는데, 바울파의 이야기 되어지는데, 뭐 그까지는 다 갈 수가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 직접적으로 바울파에게서 그 다음에 보고밀에게서 이제 카타르가 되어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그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카타르라고 하는 이, 이 단체의 이름은 카타르, 카타르. 예, 이것은 완전, 이게 뭐냐, 있나? 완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카타르주의. 예, 그래. 카타리즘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카타리즘. 예, 이게 완전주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예, 이단들, 중세 이단들의 특징은요, 어, 계층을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성직의 개념, 그리고 완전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완전치 못한 자. 그래서 계급, 계급주의를 만드는 단체는 기독교 안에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아, 장로교 안에도, 그리고 장로교라는 이름 안에 숨어 있는 오순, 오순절파를 비롯한 로만 카톨릭파라든가, 그 다음에 그 안에 이런 이단들이, 예, 모습은 안 드러내죠. 모습은 안 드러내지만 이제 그의 사상들을 보유하고 있는 자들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확진은 안 됐지만은 갖고 있는 바이러스 있는 것처럼 이제 그런 자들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에, 지도자들이 찾아내야만 하는데, 그걸 찾아낼 때는 또 게슈타포처럼 또 찾아내면 안 되지만 말씀으로 하는 거죠. 말씀으로 그들을 이제 훈계하고, 어, 교훈하고 바르게 하고 교육을 시키고 하는 이런 일을 교회가 해야 되죠. 아무튼 예, 그러한 그 계급 사회를 만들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우리 자신이 다니는 교회가 계급적인 형태가 있다 하면 일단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로만 카톨릭이 대표적인 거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들에게서 갖고 있는 두 번째의 특징은 카타르파는 이 완전주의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원론입니다. 듀얼리즘이라고 그러는데요. 이원론. 이원론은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 유일한 하나님이 아니라 선한 신이 있고 악한 신이 있는 거예요. 이 신에서는 싸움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론적인 거예요. 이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금욕주의를 해요. 그래서 어, 금욕, 엄격하고 금욕을 함으로써 사람들이 감히 접근하지 못하게, 비판하지 못하게 해서 조무라기들을 많이 거느리는 사람들. 네. 그러면 가톨릭이 대표적인 거죠. 자기들이 결혼 안 하잖아요. 뭐 결혼했다가 뭐 이혼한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어, 혼자 살면서 사람들에게 거룩함에 대한 그 존경을, 카리스마를 가지는. 그래서 그런 카리스마를 갖든지 아니면은 이제 은사를 받아가지고, 예, 은사를 받아가지고 사람들에게 감히 접근하고 도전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이러한 이러한 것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이원론을 갖고 있는, 금욕주의를 하면서 엄격주의에 빠지는 거죠. 엄격주의 자체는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러한 것이 금욕주의로 빠져가지고 자기는 뭐 나는 안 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셨다 뭐 이렇게 간증하고 다니는 이런 자들. 그 다음에 세 번째가요. 세 번째가요. 양자론입니다, 여러분. 양자론. 그러니까 삼위 반삼위일체 사상입니다. 반삼위일체 상사 그 어, 반삼위일체 가운데서 두 파가 있잖아요. 하나는 양태론이고 하나는 양자론인데 바로 양자론자들입니다. 양자론자들은 자기가 이제 금욕을 통해 가지고 신의 반열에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아주 <laughs> 우스운 예, 사람들입니다만은, 네. 예, 이러한 사람들이 카타르에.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하나 더 이야기하면은 네 번째, 예, 화면에 하기 위해서 제가 그래서 영지주의의 경향입니다. 이 모든 것이 영지주의의 경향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영지주의에 세 가지 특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는요, 금욕주의고요. 하나는요, 엘리트주의고요. 카리스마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요, 허상, 상상, 철학, 이런 성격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교회는 항상 거짓된 교회가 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영지주의는, 이 영지주의는 혼합사상이거든요. 모든 거 다 집어넣어요. 신플라톤주의도 집어넣고요. 조로아스터교도 늘어놓고요. 신비철학도 집어넣고요. 네. 이, 그리고 기독교도 집어넣고요. 예, 이렇게 다 집어넣어 가지고, 예, 이 사람들에게도 입맛, 저 사람에게도 입맛, 이 사람들에게도 입맛을 맞추어 가지고 하나의, 예, 예, 비슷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신봉하고 있던 그 철학과 이데올로기하고 비슷하니까, 음, 좋네, 이런 거. 그래서 문화활동도 하고, 예, 선교는 정말 고상한 건데, 선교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그 해외에 가고 싶은 야망을 그 신학교 하나 만들어 가지고 또 그 자기도 가르치고 싶으니까, 인간은 다 욕망이 있거든요. 자격도 안 되는 자가 이제 그 박사학위 그냥 뭐 이상한 박사 하나 받아가지고 가르치고, 이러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 예, 이, 그, 아우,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이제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문제가 되는데, 당시에 이제 이것, 이것을 바라보았던 로만 카톨릭이 권세는 있으니까 가만히 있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정권을 가진 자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명하는 거죠. 그래서 뚫루즈, 뚫루즈에게, 뚫루즈에 있는 어, 백작입니다. 그 백작에게 이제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도에 있는 이곳에 이제 사람들을 이제 보내가지고요, 이제 막 죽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예. 이곳에 보내서 이제 근 이십 년 동안 이제 해내려가는데요. 예, 만 명의 십자군들을 풀어냅니다. 그래서 프랑스 리옹에 집결했다가 이제, 이제 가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들은 이제 몽펠리어로 행했고 알비와 카르소, 여기는 카르소네거든요. 그래 알비 지역이 아니라 이제 카르소, 카르카송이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제가 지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들의 지역이 어딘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카르카송, 방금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했던 지역이고요. 예, 여기가 카르카송입니다. 아마 여기 클릭을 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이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게, 이게 카르카송이라는 지역인데요. 네. 아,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것하고 상당히 비슷하죠. 예, 제가 위에서 보여드리면 아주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여기에 이 성입니다. 이 캐슬. 여기 보시면은 예, Museum of Inquisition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종교 재판 박물관. 네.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이런 의자에 앉아서 어, 예, 예, 이게 단두대 이렇게 죽였다. 그리고 고문기기들인데요. 이렇게. 네. 그리고 목매달아서 죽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그 술통의 안에는 이제 그 창살들이 있습니다. 어, 목매달아 가지고, 어, 이게 목매달을 만한 높이는 아니죠. 그래서 이게 예, 손목을 묶어 가지고 뒤로 묶어 가지고 죽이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예, 감옥에, 그리고 이런 그, 것을 씌워 가지고, 그리고 그들을 죽일 때의 군인들의 십자군들의 모습입니다. 이거는 칼이죠. 예, 중간에 이렇게 큰 것은 이제 목을 집어넣고요. 팔을 집어넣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 사람들을 이제 발목을 이렇게 한 세 명 정도 여기 하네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목매달한 모습.
하, 예, 이렇게 해서 물론 이제 이단들은 뭐 그렇게 당해도 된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이단들을 그들이 검색하고 찾아낼 때 어떻게 찾겠어요? 여러분 엉성하잖아요. 지금 법을 보세요. 지금처럼 이렇게 법치국가인데도 이렇게 엉성하게 법을 악용하는데 당시에는 어떻게 사람들을 이단을 찾아냈겠어요? 예, 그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까 제가 예, 매달아서 이제 사람을 정말 아우 정말 잔인하게 죽입니다. 예. 네, 정말 잔인하게 죽입니다. 예, 예, 이러한 그 박물관이 있을 정도면 여러분 여기 카르카송의 지역이 알비파의 대표적인 장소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마 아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몽펠리어 있는데, 예, 뭐 제가 이단에 대해서 제가 뭐 하도 예, 어, <laughs> 제가 조금 이렇게 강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이런 것을 제가 네, 전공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과도하게 표현하는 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마 여기서 이제 만 명의 사람들을 죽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후에 이십 년간 계속되어졌고 그 이후에도 뭐 알비파를 색출하는데 뭐 계속해서 뛰어들었죠. 네. 근데 어떻게 군인들은 이것에 이제 뛰어들 수 있었을까? 아니, 당시에 이제 로만 가톨릭에게서 잘못 보였던, 눈에 가시였던 사람들이죠, 군주들이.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좀 호의를 받으려고 아마 그랬다고 생각이 들고요. 에, 당시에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네, 아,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그 타임지에도 이 지금 여기에 오늘 알비파의 십자군 운동에 대한 것이 아마 나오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이런 이단자들은 사라센들보다 더 악하다. 로마 교황 이노첸초 삼 세는 외쳤다. 예, 라고 하면서 이제 이들을 죽이는. 그래서 그 타임지에 의하면은 이만 명의 주민들을 죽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시 지도자들이 이백이십이 명을 죽였다. 뭐 이런 이야기. 그리고 난 다음에 역사가들은 백만 명의 사람들을 죽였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한번 제가 이 십자군 어, 운동과 관련된 여러 이야기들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시간이 넘어가서 이것을 마무리를 하고 저는 또 내일 또 다른 어, 사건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